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24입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고추장에 순창이라는 지역명이 붙어있는 제품들 보셨을 겁니다. 소비자들은 당연히 해당 지역 농산물이 쓰였을 것으로 생각하고 구입하지만 실상은 원료 대부분이 중국산 고추 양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상표 바로 아래 고추장이라는 명칭을 넣어서 소비자가 육안으로 볼 때는 순창 고추장이라고 읽히게끔 눈속임을 해온 건데요. 현행 상표법에서는 큰 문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형마트 양념장 코너에 진열되어 있는 고추장 제품들. 순창이라는 국내 지명이 들어간 제품 두 개가 눈에 띕니다. A업체에서 제조한 이 제품은 회사 이름과 지명이 조합된 상품명이고 B업체가 제조한 다른 제품에는 지명 뒤에 한 글자만 더 붙어 있습니다. 고추장으로 유명한 지역 전북 순창의 지명이 상표에 들어가 있는 데다 국내 대기업에서 제조한 제품이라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국내산 농산물이 사용됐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믿으니까. 그래도 순창 고추장 알아주고 순창 아니까 그거만 사거든요.
그냥 순창이라고 하니까 그냥 그것만 보고 먹죠.
지금 엄마들이 원재료 확인하는 사람 몇 명이나 돼.
예. 그러니까 우리는 뭐 쬐까는 것이 뭐 보이긴 해, 안 보이니까 그냥 순창만 보고 사가는 거지.
그러나 실제 두 제품의 원재료를 살펴보면 A업체가 제조한 고추장 제품에는 국내산 청양고춧가루 비율이 2% 남짓에 불과합니다. 거의 모든 재료를 중국에서 들여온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B업체의 고추장 제품 역시 마찬가지. 원재료 대부분이 중국산과 미국산, 호주산으로 적혀 있습니다.
중국산을 갖다 놓고 국산이라고 하고 순창이라고 써서 나왔으니까 잘못된 거죠. 사람을 기만한 거지 이거는.
두 업체가 외국산 원재료로 고추장을 만들면서도 국내 지역명을 사용하는 건 소비자들이 상품의 질을 오인할 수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특허청 측은 농식품부 등 관련 기관이 이 같은 문제를 제기한다면 절차를 거친 후 상표 등록을 취소시킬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현행 상표법에서는 상표의 지역명을 단독으로만 쓰지 않으면 상표권을 어렵지 않게 따낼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강릉과 전혀 연고가 없는 서울의 한 공장에서 강릉 한과라는 상표를 등록하거나 강원 원주의 제조업자가 해남 고구마 과자와 같은 상표권을 획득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지명이 포함된 상표를 심사할 때 상품을 제조하는 지역이나 상품의 원재료는 고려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편 고추장 제조업체들이 상표에 국내 지역명을 써서 제품 인지도를 높이고 있지만 해당 지역 농산물을 구매하는 데에는 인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순창군에 따르면 A업체는 연간 많게는 36.6톤의 고추를 계약 재배 형식으로 사들이고 있는데 해당 업체의 연간 고추장 생산량이 3만 톤인 것에 비하면 전체 원료의 0.1%가량만 순창에서 사들인 셈입니다. 심지어 B업체의 경우에는 순창에서 사들이는 고추가 아예 없습니다. 순창의 한 지역 농협과 계약을 맺고 고추장에 들어가는 쌀을 연간 200톤가량 구매해왔다는 게 업체 측 설명이지만 이 역시 B업체의 고추장 연간 생산량인 2만 톤에 비하면 비중이 1%대에 불과한 수준입니다. A업체 측은 국내산 농산물 수급이 불안정해 국내산 원재료 사용 비중을 높이는 데 어려움이 있다면서 지역사회 공헌 활동 등으로 지역명을 쓰는 데 따르는 이익을 나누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지난해 연말 몇 가지 채소 품목의 가격이 좀처럼 오르지 않았습니다. 심각한 소비 부진으로 연말연시 특수라는 말 자체가 무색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오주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2018년 연말 경기 침체로 인해 채소 시장은 심각한 소비 부진 현상을 보였습니다. 이에 몇몇 채소들은 경락값이 좀처럼 오르지 않으면서 평균에 한참 못 미쳤는데요. 평년 대비 경락값 약세는 상추에서 가장 도드라졌습니다. 청상추의 경우 지난해 12월 11일부터 27일까지 4kg들이 한 상자의 평균 경락값이 7,291원으로 평년 동기 16,906원과 비교해 절반을 밑돈 셈입니다. 상황은 풋고추도 마찬가지입니다. 10kg들이 상품 한 상자가 평균 24,803원에 낙찰됐는데 평년 이맘때 49,735원과 비교하면 반토막입니다. 두 품목의 시장 반입량 자체는 예년과 비슷한 수준이지만 장기간 경기 침체로 인해 음식점이나 식자재 업체 등의 수요가 따라주지 않는 탓입니다.
지금 뭐 시세가 낮게 나오는 거는 소비보다는 지금 생산량이 더 많아서 그렇다고 볼 수 있고요. 소비를 조금 더 활성화시킨다든지 전반적으로 끌어올리기는 좀 힘든 상황입니다.
그런가 하면 2018년 하반기 내내 경락값이 약세였던 배추, 양파 등도 반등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배추는 지난해 12월 말 기준 평균 경락값이 10kg 상품 한 망당 3,000원 안팎을 오갔고 양파 역시 이 기간에 상품 1kg당 600에서 700원 선에 거래됐습니다. 모두 평년 동기에 견줘 턱없이 모자란 수준입니다. 향후 채소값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결국 소비가 얼마만큼 이루어지는지가 중요해 보입니다. NBS 뉴스 오주석입니다.
지자체의 가축 사육거리를 제한하는 규제가 도를 넘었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축산농가와 주민들의 의견을 합리적으로 조정해 개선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보도에 김아영 기자입니다.
현재 지방자치단체들은 가축분뇨법 제8조에 근거해 지역 주민의 생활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조례를 제정하고 가축사육 제한거리를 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재 마련된 규제가 가축사육 제한거리를 환경부의 권고안보다 훨씬 더 과도하게 설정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례로 전북의 평균 돼지 사육 제한 거리는 1785.7m. 이는 2015년 환경부가 내놓은 돼지 사육의 최대 제한 거리인 1000m보다 78% 이상 과도하게 설정된 겁니다. 이를 두고 축산업계는 환경부의 권고안으로도 축산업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지자체가 민원에 대응하기 위해 규제를 더 강화해 축산업을 위축시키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왜 이렇게 과도한 규제가 되었냐 하면요. 첫 번째로는 환경부가 가축사육 제한 조례를 지자체가 만들 때 공고안 이상으로 못하도록 제한하거나 법적으로 얼마까지 해야 한다고 범위를 정해놓아야 하는데 지자체가 마음대로 하도록 풀어놔버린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법에 있는 주거 밀집 지역의 정의를 말도 안 되게 환경부가 5가구에서 10가구를 주거 밀집 지역으로 봐야 한다고 권고안을 만든 것이 문제입니다.
이에 양돈 농가들은 정부가 관련 법률의 시행령 시행규칙에서 기준과 정의를 명확히 둬서 지자체가 이를 초과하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현재 사육 마릿수에 따라 거리 제한을 설정하게 돼 있는 규정도 바뀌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사육 마릿수가 많아도 악취 저감 시설을 충분히 설치한다면 악취 발생량이 적은 만큼 마릿수를 기준으로 한 일괄 적용은 불합리하다는 지적입니다.
깨끗한 축산농장을 조성하거나 환경 친화 농장을 지정받거나 아니면 동물복지 농장을 인증을 받을 경우에는 기존 축사 면적의 20%에서 40% 정도 증축이 가능하도록 조례를 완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주택 건설에 대한 규제가 필요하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민가 근처에 대한 축사 설치 규제뿐 아니라 기존 축사 밀집 지역 인근에도 주택 건설 허가를 내주지 않는 등의 조치가 있어야 형평성에 맞다는 겁니다. 축산업계 관계자는 지자체는 무조건적인 규제에서 벗어나 포용 정책을 모색해서 축산 농가들이 지역사회와 공존할 수 있게 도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NBS 뉴스 김아영입니다.
정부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청년농 1,600명을 선발해 육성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부 대상자가 지원금을 악용한 사례가 적발돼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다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촌의 급속한 고령화를 막고 농업 분야의 청년 유입을 촉진하기 위해 2019년 청년 영농정착 지원 사업 추진 방안을 내놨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청년농 1,600명을 새로 뽑아 영농정착지원금과 농지, 창업자금, 기술 등을 종합적으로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최근 일부 사업 대상자가 지원금으로 쇼핑을 하는 등 본래 취지와 다른 용도로 사용한 사례가 적발되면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농식품부는 사용 목적을 위반할 경우 지원금을 환수하고 추후 지급을 정지할 뿐만 아니라 제재 부과금도 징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청년농은 자격이 박탈되고 이후 정착지원금이나 창업자금 등 관련 사업의 지원도 전면 중단됩니다. 또한 정책지원금 사용 방식을 금지업종 방식에서 사용 가능 업종 열거 방식으로 변경, 부정 사용을 원천 차단합니다. 사용 가능 업종은 농업, 유통업, 의료기관 등 20개 업종으로 한정되며 지역마트, 주유소, 음식점 등 청년농이 주로 사용하는 업종이 들어갑니다. 이 밖에도 통합 이력관리 시스템을 구축해 청년별로 지원금 사용 내역과 영농 이행 상황 등 의무 이행 실적을 꼼꼼히 살피고 현장 점검도 진행합니다. 청년농 선발 과정에서도 생활 안정 지원이 필요한 이들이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소득과 재산 기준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한편 농식품부는 청년농 창업자금을 지난해 1,900원에서 올해 3,150억 원으로 늘리고 1,000헥타르 규모의 임대용 농지를 새로 매입해 청년농에게 우선적으로 빌려줍니다. 뿐만 아니라 여성 청년농에게는 출산과 육아 기간 동안 농업 유예를 인정해 자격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배려할 방침입니다. 농식품부는 지난해 시행 과정에서 겪었던 문제점을 고려해 청년들의 안정적인 농업 인력구조 개선에 이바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뉴스 최다희입니다.
한식진흥원이 해외 한식당 운영 매뉴얼을 만들었습니다. 식당 운영을 위한 기본적인 사항부터 경영상태 점검 리스트까지 있어서 해외에서 한식당을 운영하는 경영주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한식진흥원이 해외 한식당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전자책 이북 형태의 해외 한식당 운영 실무 매뉴얼을 만들어 배포했습니다.
해외에서 한식당 운영을 시작했거나 창업을 계획하고 있는 한인들을 대상으로 만들어진 이 매뉴얼은 경영자가 각 단계별 수행 여부를 확인하면서 한식당 운영에 필요한 자가 진단을 할 수 있도록 구성돼 있습니다. 또 상세 안내에는 식당 관리부터 현지 홍보와 메뉴 개발, 인테리어 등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으며 각 페이지 아랫부분에는 내용의 핵심을 요약해 외식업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자세한 설명이 필요한 항목에는 바로가기 기능을 추가해 해외 한식당 관련 정보를 보다 쉽게 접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해외에 계시는 한식당 경영주분들이 경영난을 많이 겪고 계시잖아요. 저희가 어떻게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은 생각에 경영주 스스로 미처 생각지 못했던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어떤 서식이나 아니면 관련 정보들로 연결될 수 있는 링크를 제공을 하게 됐습니다.
매뉴얼 이북은 한식 포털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을 수 있으며 개인용 컴퓨터와 모바일에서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귀농귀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지만 귀농인들이 소득을 올리며 정착하기란 쉽지 않은데요. 버섯 작목을 특화해 성과를 내고 있는 귀농인이 있어 화제입니다. 송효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장흥군 용산면의 한 농가입니다. 하우스와 시설이 눈에 띕니다. 하우스 안을 들여다보니 곳곳에 나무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 매달린 나무마다 상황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기존의 재배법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원목을 땅에 세워 재배하던 기존 방식에서 벗어나 이렇게 공중에 매다는 부양식 재배법으로 변경했습니다. 특히 부양식 재배법으로 재배하게 되면 버섯이 두툼하고 표면이 단단해집니다. 이곳에서 버섯을 재배하는 이는 다름 아닌 20대 귀농인. 지난 2016년 이곳 장흥에 들어와 상황버섯을 비롯해 다양한 버섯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제 밭농사보다는 이제 이런 시설 쪽에서 하는 재배들을 먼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정균기능사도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농업이니까 이제 포크레인 같은 것도 따고 그 다음에 지게차 같은 것도 따고 이런 식으로 많이 준비하게 됐어요.
귀농하기 2년 전부터 버섯과 관련된 자격증 취득은 물론 귀농을 위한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후 어머니 여동생과 함께 이곳에 터를 잡고 버섯 재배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상황버섯의 경우 사계절 내내 생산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각 계절마다 생산할 수 있는 버섯을 재배해 쉬는 틈이 없습니다. 또한 버섯과 관련된 식품도 함께 생산하고 있어 매년 매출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올해만도 매출이 7억여 원에 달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귀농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상담은 물론 노하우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버섯 재배로 벌어들인 수익의 일부도 지역에 환원하고 있습니다.
귀농 2년째, 재배와 상품화로 버섯 작목을 특화해 두 마리 토끼를 잡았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
다음은 지역 뉴스입니다. 전남 해남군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농민수당을 지급하고 지역 상품권을 발행합니다. 전국 최초로 지역 농업인을 대상으로 지급하는 농민수당은 연간 60만 원 상당, 전체 90억 원 규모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남군은 이 농민수당을 지역 상품권인 해남사랑 상품권으로도 지급할 계획입니다. 해남사랑 상품권은 연간 150억 원 규모로 발행될 예정이며 공직자 복지포인트 지급 등에 사용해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전남 고흥군이 향우 회원들과 고흥사랑 귀향귀촌 상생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출향 향우 가운데 귀향귀촌 희망자 유치와 상호교류 협력을 목적으로 고향의 인구 감소를 해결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송귀근 고흥군수는 이 자리에서 인구 감소 속도를 늦추기 위해 전국 최초로 고흥군의 인구정책과를 설치했다며 인생의 이막은 고향에서 함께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세종시 농업기술센터가 이달 4일부터 15일까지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을 진행합니다. 이번 교육은 벼와 밭작물을 비롯해 복숭아, 배, 수박 등 모두 8개 과정으로 농업기술센터와 각 읍면사무소에서 열립니다. 또 교육과정에는 올해부터 전면 시행된 농약 허용물질 목록 관리제도 교육과 농기계 안전교육도 병행됩니다.
임금님표 이천쌀의 명성을 알찬미가 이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도 이천시 시민들과 농민, 이천지역 농협 RPC는 올해부터 확대 보급할 쌀로 조생종 해들과 중만생종 알찬미의 대결에서 알찬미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알찬미는 쌀알이 차고 영양이 가득한 건강한 쌀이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2020년까지 재배 면적을 1000헥타르로 확대해 시범 추진합니다. 이후 소비자들의 반응을 본 뒤 2022년까지 6,500헥타르로 확대하고 추청벼를 대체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은 농민신문사에서 발행하는 4대 월간지 1월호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종합생활정보지 전원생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호 특집 기사에서는 삶의 쉼표를 찍다를 주제로 숨가쁜 일상에서 벗어나 자기만의 방식으로 삶의 여유를 찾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그 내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잠시 충전의 시간을 갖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여행지, 바로 강원도 인제군의 원대리 자작나무 숲입니다. 겨울왕국을 연상케 하는 이곳은 한겨울 여행지로 각광받고 있는 곳인데요. 자연 속에서 몸과 마음의 휴식을 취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7살 가온이네 가족이 제주에서 1년 살기에 도전하면서 느낀 소박하지만 확실한 행복에 대한 이야기와 빼빼 가족 5명이 25인승 버스를 타고 348일간 유라시아를 여행하면서 느낀 특별한 가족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기사 살펴보도록 하죠. 이야기가 있는 정원이라는 코너에서는 한겨울에도 집안의 정원을 가꿀 수 있는 온실에 관한 정보를 담았습니다. 경기 용인시에서 노영미 씨가 주방 옆에 달려있는 베란다 공간을 이용해서 직접 온실을 가꾸고 사랑초와 시크라멘 같은 겨울꽃 화분을 키우는 모습과 함께 작은 책장 등을 이용해 카페 같은 공간을 꾸민 노하우 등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한겨울에도 푸릇푸릇한 기운을 느끼고 싶은 분들이라면 나만의 온실 만들기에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월간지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어린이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어린이 동산인데요. 새해 특집 기사 시간을 담은 표 달력에서는 어린이 기자들과 함께 달력을 통해 1월 한 달간의 일정을 정리하고 계획을 세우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달력 만들기 체험을 해볼 수 있는 활동지도 담겨 있는데요. 면이나 광목천, 그리고 색이 있는 펠트지와 잉크 등으로 만들 수 있는 나만의 특별한 달력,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 보시면 굉장히 좋겠네요. 네, 두 번째 코너 살펴보도록 하죠. 어린이 동산 두 번째 코너, 랄랄라 전시회 나들이 코너에서는 스페인의 화가 에바 알머슨의 전시회 소식을 담았습니다. 에바 알머슨은 자연과 함께하고 행복한 그림을 그리는 화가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특유의 아름다운 화풍을 지닌 150여 점의 다양한 작품을 통해서 긍정적인 에너지와 사랑의 힘, 그리고 따뜻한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전시회에서는 서울과 제주도 해녀를 주제로 한 작품도 만날 수 있다는데요. 방학을 맞이한 아이들과 함께 다녀와 보시면 좋겠네요. 네, 다음 월간지 살펴보겠습니다. 농업경영 전문지 디지털 농업입니다. 이번 호 특집 기사에서는 겨울철 불청객인 기습 한파와 폭설에 대비해서 온실 난방비를 절감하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겨울철 시설 재배 농가들의 경우 생산비에서 난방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30-40%를 넘는다는데요. 난방과 단열을 통한 겨울철 농작물 관리법에 대한 정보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비닐하우스와 보온자재 등을 효과적으로 활용해서 보온 효율을 높이는 방법과 최근에 개발된 난방비 절감 기술도 알아봤습니다. 특히 포도와 표고버섯을 시설 재배하는 김양수 씨를 통해 단 5만 원의 난방비로 165제곱미터의 온실을 운영하는 노하우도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청년 농업인 코너에서는 칡을 가공하는 파머데디 이정호 대표가 연 5억 원대의 매출을 올리는 성공 노하우를 담았습니다. 강원 홍천군에서 한 농업회사 법인을 이끌고 있는 이정호 대표는 99제곱미터의 임야에서 채취한 칡 등으로 가공식품을 만들어서 온라인을 통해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는 온라인 마케팅을 독학으로 배우고 충실히 적용해서 얻은 결실이라고 합니다. 30여 곳의 온라인 쇼핑몰에 입점해서 소비자들과 직접 소통하며 꾸준히 매출을 늘려가고 있는 이정호 대표의 노하우, 아주 요목조목 짚어서 정리했습니다. 다음은 성공축산으로 이끄는 경영 전문지 월간축산입니다. 1월호에서는 기해년을 맞이해서 황금돼지를 만들자는 특집 기사를 담았는데요. 먼저 올해 양돈 산업이 처한 현실과 함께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재래종 돼지의 신품종 개발사를 짚어봅니다. 또한 최근 스페인산 이베리코 쇼크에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 흑돼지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찾아보고 돼지 뒷다리를 이용한 발효 생햄과 돼지 부산물을 이용한 다양한 가공식품까지 양돈업계에 불고 있는 새로운 소비 트렌드도 함께 정리했습니다. 이어지는 핫 이슈 코너를 살펴보겠습니다. 핫 이슈 코너에서는 달걀 살충제 성분 검출 파동의 후속 조치로 마련된 산란일자 표기 의무화, 그리고 식용란 선별 포장업 시행을 다뤘습니다. 산란일자 표기 의무화와 식용란 선별 포장업은 각각 2월 23일과 4월 25일부터 시행되는데요. 현장에서는 농가의 경영 여건과 산지 유통 실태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탁상 행정이라면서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른 나라 어디에서도 달걀의 산란일자를 표기하는 곳이 없고 AI와 같은 사태가 벌어지면 유통이 늦어져 오롯이 농가의 책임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한 우려가 매우 큰데요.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달걀 안전관리 대책의 문제점은 무엇인지, 또 다른 대안은 없는 것인지 알기 쉽게 정리했습니다. 지금까지 월간지 읽어보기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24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